오늘부터 여러 주 동안 우리는 계시록 17장과 18장을 볼 것입니다. 계시록 17장과 18장은 하나입니다. 그 제목은 큰 성 바벨론의 실상과 멸망이며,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큰 음녀와 짐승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17장과 18장을 봄으로써 과연 큰 성 바벨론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얼마나 미워하시며 이 큰 성 바벨론이 마지막 때 가서는 어떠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철저히 멸망받게 되는가 하는 것에 관하여 상세히 보게 될 것입니다. 큰 성 바벨론, 이것은 성경에서 대단히 중요한 항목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새 예루살렘 성과 대치되며 그냥 바벨론은 예루살렘 성과 대치됩니다. 왜 큰 성 바벨론이 되었습니까? 그것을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큰 성 바벨론이란 두 바벨론을 말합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또 두 로마입니다. 두 로마는 무엇입니까? 로마 제국과 로마 캐톨릭입니다. 그래서 17장과 18장에서는 그것을 큰 음녀와 짐승에 비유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큰 성 바벨론과 큰 음녀와 짐승이 하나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면 그가 언제 어떻게 나타나서 무엇을 하다가 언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게 되는지에 관하여서 우리는 도표를 통하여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 마지막 때에 관한 도표가 있습니다. 장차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 그 시점은 바로 이방인의 때가 끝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함께 세상 끝의 7년인 마지막 한이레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우리는 이 적그리스도에 관하여서 계시록 13장에서 철저히 보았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정체, 사단의 정체는 밝히 드러났습니다. 할렐루야. 이 적그리스도가 계시록 17장과 18장에 가서 다시 큰 음녀와 함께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중요한 항목이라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계시록 13장에서 등장합니다. 그 이후에 적그리스도에 의하여서 마지막 한이레 중 전 3년 반은 성도들이 환난을 당합니다. 누구에게? 적그리스도에게. 무엇 때문에? 666 표 받는 문제로 인하여.
그 다음 후 3년 반에 가면은 표 받은 자들이, 즉 불신자들이 하나님에 의하여 대환란의 심판을 받습니다. 계시록 17장과 18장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큰 성 바벨론의 실상과 멸망에 관한 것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이 도표에서 어디서 어떻게 멸망합니까? 후 3년 반 대환란 중에 세 번의 화가 있습니다. 그 화 중에서도 마지막 셋째 화. 다시 말해서 후 3년 반 대환란의 가장 끝부분에 가서 큰 성 바벨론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잔을 마심으로써 철저하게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적그리스도가 앞으로 큰 성 바벨론을 이루면서 큰 음녀와 함께 어떻게 역사하는지는 계시록 17장과 18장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록 17장과 18장에서 최소한 20가지 이상 큰 음녀에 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처럼 큰 음녀에 관한 상세한 말씀이 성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상세한 말씀을 통하여서 큰 음녀의 실제적인 정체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바로 깨달아 대비하고 알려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큰 음녀는 누구입니까? 그러면 악의 세력입니다. 이건 너무 두루뭉실합니다. 세상 권세를 대표합니다. 이것은 너무 추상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입체적으로, 다각적으로 주님은 큰 음녀에 관하여 말씀하심으로써 지혜 있고 총명한 자들은 큰 음녀가 바로 누구이며 무엇인지 깨달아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안목으로 성경의 모든 항목들을 볼 수 있기를, 사단의 정체를 여러분들이 드러낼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여기서 바벨론에 관하여서 먼저 보기로 하겠습니다. 바벨론은 무엇입니까? 지명입니다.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제일 먼저 어디서 나옵니까? 창세기 10장 10절에서 나옵니다. 노아의 아들 함이 있습니다. 함의 손자 중에서 니므롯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이 니므롯이 창세기 10장에서 바벨성을 처음으로 건축합니다. 그의 후손들이 창세기 11장에 가서 무엇을 합니까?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사방으로 흩어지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성경에서 바벨, 즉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땅이 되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을 가장 크게 대적하는 자들의 땅이 되었습니다. 우상과 이방 종교의 본거지입니다. 집산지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10장부터 등장하기 시작한 바벨론이 어디까지 갑니까? 17장, 18장, 마침내 창세기 19장에 가서야 큰 성 바벨론의 모습은 아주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바벨론과 로마는 하나입니다. 그것은 다니엘서 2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큰 신상에 의하여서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머리는 바벨론이요, 그 다음에 메데바사요, 그 다음에 헬라요, 제일 아랫부분이 로마인데 머리와 다리 부분은 명칭만 달랐지. 다시 말해서 바벨론과 로마는 명칭만 달랐지 하나라는 것을 큰 신상을 통하여 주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이 바벨론은, 다시 말해서 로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단히 미워하며 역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해 왔습니다. 그 증거로 이스라엘 왕국이 누구에 의하여서 망했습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망했습니다. 이거 하나를 봐서도 여러분들은 바벨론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단히 증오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 2000년 전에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나라는 누구였습니까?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중세 천 동안 기독교를 잡아먹고 박멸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종교재판을 통하여 학살한 종교는 누구입니까? 로마 캐토릭입니다. 바벨론과 로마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장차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그는 마지막으로 가장 철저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할 것입니다. 핍박할 것입니다. 그럼 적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그도 역시 로마와 하나입니다. 왜? 로마 제국의 마지막 황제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벨론이 일어났습니다. 계시록에 와서 바벨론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큰 성 바벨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과 큰 성 바벨론은 무엇이 다릅니까? 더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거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큰 성 바벨론이 바로 사단의 왕국의 총체요 극대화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질문합니다. 창세기 3장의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범죄하게 했습니다. 그 창세기 3장의 뱀은 계시록에 와서 무엇이 됩니까? 계시록에서는 뱀이 아닙니다. 큰 용이 되었습니다. 뱀이 큰 용이 된 것이나 바벨론이 큰 성 바벨론이 된 것이나 그것은 똑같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로마 제국이 장차 일어날 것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 로마 제국이 일어나면 거기에서 로마 제국을 발판으로 하여 적그리스도가 로마 제국의 마지막 일곱 번째 황제와 또 죽었다가 부활하여 여덟 번째 황제가 된다는 것을 알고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럼 지금으로부터 요한계시록 17장과 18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20가지의 큰 음녀에 관한 말씀 중 오늘은 10가지만 도표를 통하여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큰 음녀는 누구인가에 관하여서 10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음녀에 관하여서 희미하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추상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큰 음녀에 관하여서 희미하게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원수들에 관하여 희미하게 알고 희미하게 넘어가면은 마귀를 가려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의 정체를 우리는 확실히 드러내야 합니다. 할렐루야. 첫째, 계시록 17장 1절에서 큰 음녀는 많은 물 위에 앉아있다고 했습니다. 17장 3절에서는 붉은 빛 짐승 적그리스도 위에 앉아있다고 하셨습니다. 17장 9절에서는 일곱 산 위에 앉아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큰 음녀는 세 곳 위에 앉아있습니다. 많은 물 위에 앉아있고 적그리스도 위에 타고 앉아있고 세 번째 일곱 산 위에 앉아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도하며 지혜를 동원하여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그럼 과연 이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자 진리에 관하여서 여러분들이 불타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진리를 밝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많은 물 위에 앉아있다고 하시는데 물 위가 어디입니까? 계시록 17장 15절에서는 그것에 관하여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음녀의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라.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큰 음녀가 세상 위에, 즉 많은 사람들 위에 타고 앉아, 즉 군림하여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큰 음녀가 무엇인지 이로써 하나씩 하나씩 밝히 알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계시록 17장 3절에서 큰 음녀는 적그리스도를 타고 앉아 있다고 했습니다. 적그리스도를 타고 등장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출현할 때 자기 혼자 출현하지 않습니다. 큰 음녀를 업고 등에 업고 나타납니다. 큰 음녀는 나타날 때 적그리스도를 타고 나타납니다. 이것은 어떠한 효과가 있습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덕을 보이는 것입니다. 유명한 자들이 서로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가 유명해지지요. 더 유명해지지요. 서로가 지지를 하지요. 이쪽 지지하던 사람이 저쪽을 지지하게 되고 저쪽 지지하던 사람이 또한 이쪽을 지지하게 되고, 큰 음녀는 적그리스도를 타고 나옴으로 큰 음녀를 따르던 모든 자들은 적그리스도께 갖다 붙을 것입니다. 그럼 다른 말로 해서는 무엇입니까? 큰 음녀는 적그리스도와 하나이며 적그리스도의 지지자이며 사실은 결국 들러리 역할을 합니다. 세상적인 용어로 말하면은 큰 음녀는 적그리스도에 대한 얼굴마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큰 음녀는 계시록 17장 9절에서 일곱 산 위에 앉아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일곱 산이라고 하면 로마시에 관하여서 관심이 있는 이들은 일곱 산이 무엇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로마시는 일곱 언덕 위에 건설된 도시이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성경은 적그리스도와 큰 음녀의 본거지가 로마시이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바로 로마시의 근거를 둔 종교가 무엇인지 알아차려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무엇이다 이렇게 꼭 집어서 말하시지 않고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면서 비밀리에 하나씩 둘씩 그 상황에 관하여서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어 진리에 관하여서 목마른 심령을 가진 추구하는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비밀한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보겠습니다. 계시록 17장 2절에서 큰 음녀는 땅의 여러 임금들과 음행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큰 음녀라는 용어가 나온 것입니다. 그냥 음녀가 아니라 큰 음녀라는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음녀가 무엇입니까?
또 질문합니다. 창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음녀와 창녀는 다릅니다. 창녀는 신랑이 있던 없던 상업적으로 자기 몸을 파는 여자를 말하며, 음녀는 꼭 신랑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남편을 두고도 다른 남자들과 행음하는 여자를 음녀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큰 음녀는 누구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신랑이라고 말로는 해놓고는 뒤로 돌아서서는 세상의 많은 인간들과, 다시 말해서 여러 나라 지도자들과 정치적으로 음행을 한다. 또 다른 말로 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뒤돌아서서는 이 세상의 각종 이방 종교적인 그러한 종교적 음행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큰 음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큰 음녀의 실상에 관하여서 상세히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이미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로 계시록 17장 2절에는 땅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이 큰 음녀가 음행의 포도주를 자꾸 먹여 취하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음행의 포도주가 무엇인지 여기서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귀신적인 가르침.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서 말하고 그분에 관하여서 그분을 사랑하게 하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이단적인 교리, 귀신의 가르침, 그 다음에 이방 종교적인 행습을 사람들에게 자꾸 가르칠 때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음행의 포도주를 사람들에게 먹여 자꾸 술을 자꾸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취하여서 정신이 없게 되지요. 그것을 우리는 세뇌당했다고 합니다. 마비됐다고 합니다. 중독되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공산주의자들이 중독되면 그들의 중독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지요. 이단 사상이 얼마나 독한 것인지 여러분들은 아시지요. 이것이 바로 큰 음녀가 사람들에게 음행의 포도주를 먹였을 때 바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계시록 18장 6절에 가면은 이 음행의 포도주를 다시 설명해 놓았습니다. 이 큰 음녀는 음행의 포도주를 먹이되 섞은 포도주를 먹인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섞었다는 말에 주의해야 합니다. 뭐를 섞었습니까? 독주를 섞었습니다. 왜 하필 독주를 섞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섞으면은 여러분 포도주에 독한 소주를 살짝 섞었다 합시다. 아무도 모릅니다.
먹고 난 뒤에라야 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큰 음녀는 음행의 포도주에 독주를 섞되 한꺼번에 많이 섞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아무도 모르게 오랫동안 계속하여 심지어 천수백 년 동안 그래야 마침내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음행의 포도주 귀신적인 가르침에 의하여서 완전히 도취되어 마비되어 이제는 영적으로 정신을 온전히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미혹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로 계시록 2장 20절에는 두아디라 교회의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이 나옵니다. 이세벨이 누구입니까? 큰 음녀와 하나입니다. 왜 하나입니까? 여러분들은 계시록 2장에 가서 두아디라 교회에 있는 이세벨이 하는 짓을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큰 음녀에 하는 짓과 똑같습니다. 이 이세벨은 계시록 2장 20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 제물을 먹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세벨이 하는 짓은 큰 음녀 하는 짓과 똑같지요. 여러분, 이 두아디라 교회가 무슨 교회 시대인가 여러분들은 잘 아셔야 합니다. 이 이세벨이 한 짓과 큰 음녀의 한 짓, 그 다음에 두아디라 교회는 과연 역사적으로 기독교 2000년 동안에 어떤 교회 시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지 여러분들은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세벨에 의하여서 심지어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종들이 큰 음녀의 이단적인 가르침에 물들어서 영적인 간음을 하고 있고 귀신적인 가르침에 점점 더 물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여덟 번째로 계시록 18장 23절에서 큰 음녀의 복술로 만국이 미혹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만국은 온 세상이 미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질문합니다. 복술이 무엇입니까? 점쟁이나 무당들의 짓거리입니다. 성경 구약 성경에서 특히 복술로 유명한 가짜종이 누구입니까? 발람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발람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의 예표입니다. 그는 복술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타락시켰습니다. 이것 또한 이세벨이 한 짓과 같습니다. 이세벨도 이방 종교를 하나님의 왕국 이스라엘에 가져 들어와 이 바알신과 아세라 신들의 그러한 귀신적인 복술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시켜 혼미시켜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떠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러한 현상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도 큰 음녀의 역사, 이세벨의 역사가 만연하고 있음을 바로 깨달아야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신을 차리고 대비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아홉 번째로 마태복음 13장 33절에는 한 여자가 나옵니다. 이 여자는 밀가루 서말에 누룩을 넣어 전부 부풀리고 변질시켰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 여자가 큰 음녀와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성경 해석하는 것을 잘 보면은 밀가루에 누룩을 넣어 부풀게 한 것을 좋게 해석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좋게 해석할 때는 좋게 하십시오. 그러나 여기서는 큰 음녀와 비유할 때 이것은 대단히 나쁜 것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 줄 수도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누룩은 항상 악한 것입니다. 그럼 밀가루에 누룩을 넣었다는 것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신적인 가르침을 조금씩 섞어 넣어 결국 하나님의 말씀 전부가 부풀려지고 변질되고 부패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한 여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큰 음녀입니다. 그러한 여자가 누구입니까? 이세벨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세벨과 큰 음녀 이 여자의 실제적인 정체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어 전부 부풀게 하였다. 어떤 종교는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을 그대로 둔 것이 없습니다. 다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전통을 따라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현재 기독교 안에 초대교회와 다른, 성경과 판이하게 다른 그러한 교리와 행습들이 왜 만연합니까? 그것은 무엇입니까? 누룩이 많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누가 집어넣었습니까? 큰 음녀가 누룩을 집어넣어 우리도 알게 모르게 그것이 천수백 년 동안 기독교 내로 들어와 오늘날 완전히 부풀려지고 변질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10번째로 계시록 17장 6절에는 성도들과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이 큰 음녀가 취해 있다고 했습니다. 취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큰 음녀가 성도들과 예수의 증인들을 무수히 죽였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24절에도 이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주님이 설명을 하십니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이 땅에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 중에서 보였느니라. 큰 음녀를 다른 말로 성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마는 큰 음녀가 바로 큰 성 바벨론이요. 적그리스도와 큰 음녀가 합해도 그것도 역시 또한 큰 성 바벨론이요. 우리는 역사적으로 아합의 부인인 이세벨이 하나님의 종들을 무수히 죽인 것과 같이 로마 캐톨릭이 종교재판을 통하여서 6천만 명 이상의 기독교인들을 죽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날 믿음 위에 섬으로 적그리스도를 이기고 큰 음녀를 이김으로써 주님이 오시는 날 칭찬 들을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